제가 초복날 삼계탕이.
제가 어린 <laughs> 여자였고요.
대원사리 부업과 이도현입니다.
통사보이 무진쌤의 수제자 이주엽입니다.
촬영 서어과로 한 이유가 주엽이가 저희 동아리거든요. 저한테 그 죄송한데 저 오늘 촬영이 있어서 빠져야겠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저도 촬영이 있는데 이거 주엽이인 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리거든요. 진짜 구멍이 났나? 하고 진짜 놀랐는데.
너무 억울했고요. 아니 당연히 이 학년이라면 당연히 의도적으로 어린 여자라는 닉네임을 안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 일부러 의도해가지고 어린 여자를 <laughs> 사용, 사용한 건데 근데 오히려 오해받아가지고 아 후회했습니다.
보니까 파마를 하셨더라고요. 파마를 하니까 좀 희두를 닮으신 것 같아요. <laughs> 하얘져가지고 목이 타가지고 물 다 마셨거든요.
일단은 조금 많이 좀 억울했습니다. 왜냐하면 약간 조금 대원 이런 거 해놓을 게 저밖에 없을 거라고 친구들이 예상했기 때문에.
어, 되게 성공했다는 느낌도 들고, 아, 역시 제가 이제 픽시드 채널을 보면서 제가 이제 PLATFORM 영상 잘하기 위해서 좀 연구를 해왔는데 이제 중환이로 컨셉을 잡고 한번 해보자 이런 컨셉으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 전략을 좀 잘 먹었, 잘 써먹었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어, 그 말을 한 친구의 말투를 보고 약간 누군지 유추가 갔기 때문에 가끔 제가 또 자뻑에 빠져갖고 약간 어, 나 귀엽지 않아 이런 뻘소리를 할 때가 가끔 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마치 저처럼 아, 트위치의 김종환 친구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서 아, 이, 얘를 나로 몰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어요. 저 중환이가 저보다 저, 더 게임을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연구한 걸 더 뛰어넘은 학생, 역시 정규 부회장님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또 며칠 만에 나름 사람처럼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 그거를 또 아, 오구오구 해주시면서 오늘 또 아이스크림도 맛있게 받아 먹었는데 어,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뭐 다음에 예, 제가 선배가 되면은 꼭 삼십구 기 같은 선배가 되겠습니다.
그 뭐지? 대원사리님? 대원생활님을 뽑았는데 왜냐면 제일 막 말투를 보니까 대원 생활에 불만이 많고 엄청 피곤해 보이시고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대원 생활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대원에 불만이 약간 많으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뽑은 거였는데 아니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미안해.
그리고
그 최강 서오빠님이 진짜 이주혁 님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믿었는데 아니었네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일단은 우선 배수인 선배님께서 절대로 이게 여기에 들어오실 거라 생각 못했고, 최강서 작가님도 약간 픽시드 채널 좀 연구하셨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약간 선배님들께 하십시오체를 많이 쓰는데 어, 최강성 작가님께서는 이제 약간 해요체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 부분만 조금 달라진다면 똑같을 것 같습니다. 네.
퍼센트로 표현하자면 몇 퍼센트 정도 유사했는지?
어, 한 삼십 퍼센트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저 친구가 저로 몰려가길래 제가 제일 앞장서서 주엽이를 저로 몰았고요. 어, 사실 저는 어, 어린 여자님이 진아가 어, 어머 진아가 사실 이 학년인 줄 알았는데 네, 그냥 말 그대로 어린 친구였고요.
어린. 그럼 전 늙은 여자예요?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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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여자보다 한 살 많은, 네, 안 늙은. 네.